디진다돈까스, 디진다돈까스. 도전, 도전.
지금 그 속 버리지 말으라고 미리 미리 줄 거예요. 이게 먹어놓으면 속 안 아파요. 그래서 미리.
아, 예.
예, 예.
감사합니다.
예.
이게 먹어놓으면 100% 속 안 아프죠?
우유 드리겠습니다.
이거 서울 우유인가요?
우유를 진짜 크다.
자, 그럼 일단 이제 한번 이렇게 반으로 나눠줘가지고 양 팀에 제일 많이 먹는 팀이 이긴 걸로.
내기인가요?
이 내기입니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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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비주얼부터 진짜 미친다. 와.
되게 양념치킨 같다.
아, 와, 진짜 대박이다. 와, 이게 뒤진 거 아니에요?
진짜 뒤져요.
야,
아니 근데 멀리서 냄새 나요 지금.
어떡해요? 아, 이거 좀 아닌 것 같다.
냄새 맡으면 머리가 하얘져.
알아서. 민형사는 책임 절대 안 집니다. 사고 발생 시.
알겠습니다. 아, 이것도 무서운 거예요. 아.
사장님 굉장히
사장님 너무 무서워요.
너무. 자, 준비됐어요?
네. 아, 네.
시간 제한 없이.
화이팅, 화이팅! 혜림, 승지 화이팅!
갑시다. 뒤집시다.
네. 자, 가자.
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시작은 아름답네요. 예. 아, 맛있게 드세요. 인간적으로 소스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 인간적으로 소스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
우리 좀 잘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 마인드를 좀. 이건 맵다가 아니고 양념치킨이다라고 생각.
너무 매워요.
아, 매운맛은 그냥 고통이요, 고통. 고통, 고통.
하다.
이것도 무서운 거예요. 이것도 무서운 거예요. 나 지금 이렇게 평화스러운 건 처음이에요.
너무 아프니까 온몸은 아프고 뇌가 평화스러운 거예요 지금.
지금 입에 감각이 없어 지금.
뇌가 살짝 떠 있어요. 영혼이 살짝 여기 위에 떠 있는 느낌. 내 몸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진짜요. 온몸이 되게 가벼워 지금.
맵긴 하다.
아,
매워.
야, 아, 이 안에 고기만 먹고 있어. 이 안에 고기만 먹고 있어. 안 매워?
며칠 밥만 먹고 있지 지금. 생각보다 안 매운 것 같아.
장미 진짜 잘 먹네. 내가 한 입 안 먹어도 장미 때문에 우리 팀은 어떻게든 이겼어요.
와, 대박 다 먹었네. 혜림 화이팅, 혜림 화이팅, 혜림 할 수 있다, 혜림.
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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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
혜림, 혜림.
저 반 잘라서 주세요. 저 반 잘라서 주세요.
와.
혜림 잘라서 줄까 반? 안 괜찮죠? 여기 근처에 그 병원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아, 예, 지금 해리 상태가
자꾸 눈 돌아가요. 혜림이 죽어가요.
야, 거의. <coughs> 야, 와, 잠깐만, 드름 이렇게 매운 건 처음이요. 야, 드름도 매워. 아, 이 먹은 것보다 드름 또 맵다고.
그럼 오칠팀 포기 선언 하세요.
좋지? 그래, 오늘 오칠이 실패.
Let's get it!
다 주지 않는다.
진짜 세다.
됐다.
나는 준비도 못했는데 뭐.
이거 근데 뭔지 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름?
자, 내가
이렇게 먹으러 오고 도전하러 오는 거.
아니, 맨날 하시는 거 아니에요? 죽겠어요, 죽겠어요.
맨날 그렇게 하고 싶진 않아요 또. <laughs>
죽겠어요, 지금.
제목 맨날 못해요.
죽겠어요. 이거 한 번이라도.
이거는 가끔 이벤트용으로. 예, 아, 예.
이벤트요. 투쌤 이벤트. 오늘은 투쌤 이벤트였습니다. 예, 이런 이벤트 내가 봤을 때 굉장히 드문 이벤트예요. 한 1년에 한 번 할까 말까? 예, 이런 이벤트 자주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여기 볼까요? 여기 볼까요? 어디 볼까요? 난 모르겠어.
나가세요. 나가주세요.
아, 제발 나갑시다.
아, 미칠 것 같아.
박수.
박수!
그거 박수 아니야. 하나, 둘, 셋. 오칠이 잘 먹을게요, 오칠이.
아이고, 형님 물 좀 잡아주지. 그냥 가네요.
나는 지금 혜림이 어떤지 한번 보려고 했는데.